안녕하세요. 파타곰입니다. 최근 보이스피싱 신고가 아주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눈에 띄게 급증하고 있는 수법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과거에는 그 인터넷에 보시면은 뭐 인스타 디엠이나 페이스북 메시지 이런 것을 이용해서 채권 추심 일을 한다고 속여가지고 일당 알바를 구하는 글을 올리는 방식이었거든요. 그리고는 뭐 어디선가 만나서 쇼핑백을 이렇게 건네주면 이제 다른 누군가에게 다시 갖다 주라고 한다거나 뭐 일종의 그 수금 대행이었어요, 보면. 근데 채권 추심이라는 게 이제 보통 돈을 이렇게 누군가에게 받아내는 일이다 보니까 뭐 사기라는 생각은 전혀 하질 못하고 뭐 큰 의심이 없는 걸 노린 건데, 이게 막상 해보니까 직접 사람을 만나야 되니까 얘네들이 볼 때 실패 위험이 너무 큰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인스타나 페메를 이제 의심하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이놈들이 진화를 하는데 이제 이십, 삼십 대 분들 알바몬이나 알바천국 많이 이용하시죠. 요즘에 이런 구인 사이트가 이제 보이스피싱 조직이 입출금 통장을 확보하는 그런 수단이 돼가지고 이제 악용이 되고 있거든요. 보통 이제 단기, 고수익, 뭐 기술 필요 없음 등등 매력적인 단어로 포장을 해가지고 우리 청년들을 유혹을 하는데, 별다른 의심 없이 이력서를 이렇게 떡하니 제출을 하게 되고, 이력서에는 주민번호, 주소, 연락처, 학력, 뭐 모든 개인정보가 다 들어있는 거를 무방비로 모두 알려주게 되는 거죠. 물론 뭐 이 단계까지는 정상적인 회사에서도 똑같이 진행되는 거니까 내가 주의를 한다고 해서 뭐 어떻게 할 도리가 없다는 거 저도 잘 아는데요. 이제부터는 집중해서 들으셔야 돼요. 이때부터 그들이 이제 수상한 요구를 하기 시작하는데, 보통은 회사 경리 업무 보조하는 일을 하게 된다고 설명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나중에 월급 지급용 계좌번호를 알려달라고 요구하고 통장 입출금 업무가 제대로 되는지 확인한다면서 뭐 돈이 들어오면 특정한 계좌로 이체를 해주면 된다고 하는데, 예를 들어 오백이 입금되면 일당 이십을 빼고 사백팔십만 입금시켜라 이런 식인데, 그럼 솔직히 어떠세요? 와, 이 알바 미쳤네. 이 간단한 일을 하는데 일당을 이십이나 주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이제 얘네들 입장에서는 수금 대행에서 송금 대행으로, 그리고 대면에서 비대면 언택트 시대로 진화를 한 거죠, 딴에는. 그런데 이 와중에도 눈치가 빨라서 뭔가 이상하다고 감이 탁 오는 친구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조금 의심하는 것 같으면 이제 이력서에 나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협박을 해요. 어, 너 집이 어디 몇 호 사는구나. 어, 혼자 사니? 이런 식이에요. 정말 나쁜 놈들이죠. 이제 이런 식으로 끌려가다가 자의반 타의반 이놈들 요구를 들어주고 나면 보이스피싱 자금 인출에 이용된 계좌라고 떡하니 지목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도 금융권 이용이 완전히 막혀버리게 돼요. 심하면 보이스피싱 방조죄로 조사도 받게 되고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요즘이 쌍팔년도도 아닌데 이렇게 주먹구구식으로 회사 월급을 직접 이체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 경리나라라든지 뭐 그런 자동이체 프로그램 다 이용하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수상한 의뢰가 들어오면 보이스피싱을 꼭 의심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입금된 돈이 의심스러우면 금융기관에 전화해서 입출금 정지부터 시키시고, 한 번이라도 내가 돈을 입출금했다면 반드시 일일이에 신고해서 일일이 신고 출동 기록에 자세한 내용 적어달라고 하세요. 그래야 나중에 내가 방조범이 아니라는 사실을 증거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실제 처리한 사례가 기억이 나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데요. 아, 이놈들이 얼마나 나쁜 놈들이냐면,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얘네가 작업을 했는데 마침 알바 구하는 학생이 영특해서 눈치를 채버린 거예요. 그래서 돈을 이체를 안 하니까 처음에는 발신번호 변작한 거 이용해서 협박성으로 연락을 하다가 그래도 이체를 못 받으니까 처음에 받은 이력서 있죠. 거기 적혀있는 주소로 지가 네이버 지도 다 검색해서 음식점 한 열 군데? 거기서 한 백만 원치를 이 학생 집으로 시켜버린 거예요. 학생이야 뭐 사실 자신이 시킨 건 아니니까 뭐 돈을 물어줄 이유는 없다지만 그 나머지 열 군데 음식점은 무슨 잘못이에요. 이제 우리가 비대면 시대이기 때문에 모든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없는 게 현실이지만, 적어도 아까 말씀드린 그 입출금 관련 이야기가 나오면 우선 무조건 의심부터 하셔야 돼요. 아셨죠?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 궁금하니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